4월 12일 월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135편 1절로 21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135편 13절 말씀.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주를 기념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135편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찬양시입니다. 찬양하는 시인의 마음에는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시인은 창조주 하나님이 온 세상 만물을 능력으로 통치하고 계심을 노래합니다. 하늘과 땅, 바다, 바다 밑에 이르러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며 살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가장 소중한 보물로 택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들이 이집트에서 고통과 시련의 삶을 겪었을 때 능력의 팔로 구원해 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택하신 백성을 구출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면서 그 주변의 왕과 나라들과는 다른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를 구현해 가도록 도우시고 위로하셨던 하나님이셨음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에서는 금과 은 등 각종 우상들을 숭배하느라 여념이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것과는 다른 삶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각종 우상들을 의지하며 살면 마침내 그 우상들과 같이 무력하고 생기 없는 존재가 되고 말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은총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우리는 창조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향해 시인과 같은 고백과 찬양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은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은총이 대대로 이어지기 위해 우리는 무엇보다 우리 안에 헛되고 허무한 것들을 살피고 제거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